하루가 멀다 하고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런 콘텐츠가 쏟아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의 관심이라는 게 어느 때보다 희귀한 자원이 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남다르게 만들고 타인의 주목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캐릭터를 제대로 갖춰야 됩니다. 남들과 구별되는 뚜렷한 캐릭터를 지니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이 하는 일에 자부심과 긍지를 느껴야 됩니다. 그럼 자신이 하는 일에 있어서 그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통 직장인은 하루에 8시간 이상 근무를 하죠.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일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살아가는 대부분의 시간을 일에 할애하고 있고, 근데 그 일이 너무 하기 싫고 지겹다면 솔직히 그런 사람은 자부심을 제대로 갖출 수가 없어요. 캐릭터를 갖추기 위해서 전제 조건은 나를 타인들한테 당당하게 드러내는 겁니다. 나 자신이 너무나 좋고 내가 하는 일이 아주 자랑스럽기 때문에 그것을 남들한테도 더 제대로 다가와서 알리고 싶게 되는 거죠. 일에 대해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하든지 이것만은 내가 세계 최고가 될 거야, 이건 나만 가능한 거야, 이런 신념이 아주 제대로 갖춰져야 됩니다. 무의식에 도사리고 있는 한계, 이런 걸 깨부시고 제대로 된 노력을 하라는 의미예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문제는 한계 설정인데, 무의식에 나는 평범한 직장인이야 이런 족쇄가 묶여 있다면 진정한 의미의 노력을 아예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이 일만큼은 누가 뭐래도 내가 세계 최고야 이런 생각을 굳건히 갖추게 되면 한계 설정을 벗어던질 수 있고 끝없이 노력하고 무한대로 성취하는 길이 그때 열립니다. 그러니까 아직 객관적으로 최고가 아닐지라도 반드시 내 일을 최고 수준으로 하겠다는 생각과 믿음을 먼저 제대로 갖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어릴 때부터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느껴서 높은 수준의 성취를 하는 사람들이 많죠. 유명 만화가 김성모 작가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물론 그분의 작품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리고 여러 구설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항상 좋은 것만 취하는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될 겁니다. 김성모 작가는 1993년 보물섬이라는 만화 잡지에서 데뷔한 후로 30년 동안 계속 일하면서 약 400개의 만화 타이틀과 총 2000권 정도의 만화책을 제작해낸 거죠. 그중 히트작은 약 7개의 타이틀이 있다는데 대표적으로 마계대전, 럭키짱 이런 것이 있어요. 그와 함께 시작한 만화가들은 대부분 은퇴했지만 김성모 작가는 여전히 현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원동력은 만화만큼은 내가 세계 최고 이런 자기 확신에 있어요. 김성모 작가가 처음 화실에 들어갔을 때 책상 앞에 만화계 1인자라는 포부를 글로 써 붙여놓습니다. 새파랗게 젊은 놈이 벌써부터 만화계 최고를 이야기한다면서 주변에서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기도 했는데 그는 개의치 않았고 미친 듯한 노력을 계속 이어갔죠. 하지만 당시 만화 어시스턴트의 월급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라면 2개와 국수 한 움큼으로 일주일을 근근히 버티는 생활을 계속합니다.
당시 김성모 작가가 소개팅을 50번 정도 했는데 너무 배고프고 돈도 없어서 언제나 여자한테 갈비탕을 사달라고 부탁을 했대요. 이렇게 가난한 상황에서도 만화에 대한 그 열정만큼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끝없는 노력 끝에 그는 당시 IQ 점프라는 만화 잡지에서 마계대전이라는 작품을 연재했고 대박을 터뜨려요. 하지만 항상 좋은 세월이 계속되지만은 않았죠. 1999년 정부가 일본 문화에 대한 규제를 풀고 일본 만화가 한국에 대거 입성하게 됩니다. 당시 경쟁력이 낮았던 한국 만화는 크게 위축이 돼버린 거죠. 김성모 작가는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한국만의 정서를 담은 리얼 극화 성인물에 도전을 해요. 예를 들어 빨판이라는 만화를 만들 때는 여성 1,500명을 후렸다는 그런 제비, 문화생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다양한 생생한 자료를 수집하죠. 또한 또 유명한 도둑이 잡혔다는 그런 제보를 듣고 청송교도소에 가서 그 사람의 징역 수발을 하겠다고 제안하면서 그로부터 이제 생생한 이야기들을 얻어냅니다. 취재의 힘을 바탕으로 만든 이 만화들이 대박을 쳤고 사람들의 뜨거운 관심을 끌기 시작했죠. 김성모 작가는 이렇게 자신만의 유니버스를 구축하면서 끊임없이 작품 활동을 합니다. 그는 자신의 후배들에게 이런 조언을 해요. 전 세계를 제패할 작가, 일본 작가들과 싸워서 이길 대히트작을 낼 수 있는 작가는 오직 나 하나뿐이다. 김성모 작가는 이렇게 자신과 후배들한테 끊임없이 긍정암시를 하면서 자부심을 계속 키워나갔습니다. 여러분도 이 일만큼은 내가 정말 최고다, 이런 생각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기를 바라봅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좋아요. 예를 들어 내가 우리 회사에서 누구보다 밥은 빨리 먹을 수 있다, 이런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농담으로 한 얘기만은 아니에요. 일본 전산의 나가모리 사장은 사업 초창기에 인재 뽑을 때 너무 힘들어서 파격적인 그런 채용 조건을 내건 적이 있어요. 바로 밥을 빨리 먹는 직원을 뽑겠다는 겁니다. 식사를 빨리 하는 사람이 소화력도 좋고 일 처리가 빠르다는 생각에 의거해서 면접에서 10분 만에 밥을 먹은 33명을 합격시켜버린 거죠. 이런 사연이 어떤 특별한 행운을 타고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의 장점이라도 자부심을 갖고 계속 키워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 당당하게 들이댄다면 좋은 기회를 얻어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